하나님 말씀 로마서 7장 7절부터 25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7장 7절부터 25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나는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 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율법 아래에 있는 곤고한 죄인의 외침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전에 예수 믿기 전에 누구보다도 유대교에 특별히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율법에 대하여서 열심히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으로 하나님께 주신 의를 이루려고 수고했죠. 그 수고의 일환으로 자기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지금 잘못 하나님을 섬기고 있고 그릇된 이단에 빠져 있는 것만 같은 나사렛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 형제들을 박해하고 죽이는데 앞장섰던 거예요. 그것이 율법의 열심을 이루는 것인 줄 알았고 그것이 잘하는 줄 알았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예수 믿고 나서 자기의 이전의 그런 삶, 유대인으로서 율법에 열심을 냈던 삶을 보니까 사실은 하나님의 선을 이루지 못했던 것이고, 그때 유대인으로서 열심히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고 했던 자신을 곰곰이 돌아보니까 사실은 죄 아래 팔려서 율법 아래 있는 것이 죄 아래 팔려서 굉장히 신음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주신 그 율법에 열심을 내고 율법을 다 지켜 행함으로써 살기를 원했고, 누구보다도 죄를 멀리하려고 했고, 누구보다도 의로운 삶을 살려고 했지만 정작 그러한 삶에 있을 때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밖에 말할 수 없는 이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이 참인 줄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만큼 그만큼 율법 아래에 율법을 통하여서 또 율법을 지키고 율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의에 이루려고 수고하고 노력했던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사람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자기의 경험을 가지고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이라고 우리는 또한 여길 수 있을 것입니다. 율법 문제는 율법은 성경에 말씀하는 것처럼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한 것이지만 그 율법을 듣고 지켜 행할 우리 인간이 사실은 그 율법을 제대로 지킬 만한 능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느니라. 탐내지 말라고 하는 율법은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의 계명 중에서 10번째 계명이었습니다.
아마 바울 사도에게는 이 탐내지 말라고 하는 10번째 계명, 특별히 이웃과 관계된 5번째부터 10번째까지 6가지 계명 중에서 여러분이 이웃과 관련된 계명 중 계명을 다 포괄하는 것이 결국은 10번째 계명이거든요. 내 이웃에 있는 것을 탐내지 말라. 그의 종이든 또 그의 재산이든 그의 토지이든 혹은 그의 아내이든 뭐든지 탐내지 말라고 했는데, 여기에 사실은 굉장히 큰 갈등과 걸려 넘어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탐내지 말라고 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히려 이것이 참 선한 것이지만 죄를 여전히 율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웃의 아내를 탐하고 이웃의 재산을 탐하고 이웃의 명예를 탐하는 이러한 자신을 발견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정말 죄가 기회를 타서 하나님의 계명으로 말미암아 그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게 된 거예요. 그래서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이다. 왜 이렇게 말하냐? 하나님의 율법이 아니라면 우리가 이것이 죄 짓는 것인 줄 이방인들처럼 몰랐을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율법 때문에 죄가 발생한다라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거룩한 율법으로 인하여서 아, 이렇게 행하는 것이 죄구나, 이렇게 하지 않는 것이 죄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므로 그것은 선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선한 것이 왜 사망이 되었느냐? 왜 문제가 되었느냐? 우리가 그것을 행할 능력이 사실은 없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율법에 속한 것은 그래서 바울은요, 죄 아래 팔린 것이다라고 14절에 말합니다. 율법에 속한 것, 예, 율법을 지켜서 의를 이루려고 하는 것은 죄 아래 팔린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도 그렇고 그리고 또 법 없는 이방인들도 다 죄 아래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법이 이르기 전에는 다 죄 아래 팔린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죄 아래 팔렸다라는 것은요, 특별히 이 팔렸다라는 표현은 옛적에 노예가 노예시장에서 금전 거래되어지는, 돈을 받고 장사되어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예, 요셉의 경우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야곱의 아들이었던 요셉, 11번째 아들이었던 가장 사랑받는 아들이었던 그 요셉이 집에서는 마치 왕자와 같이 채색 옷을 입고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가 요셉, 미디안 사람의 손에 의해 노예로 팔려나가게 됐을 때 애굽의 시위대장 보디발에게 집에 노예로 팔리게 되었을 때, 여러분 그의 이전의 지위는 다 없어지는 거잖아요. 왕자같이 아버지 집에서 그렇게 대접을 받고 귀한 옷을 입고 귀한 공부를 하고 귀한 음식을 먹고 지냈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고 그냥 그 주인에게 팔린 노예의 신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노예의 신분 팔려가서는요, 자기의 의지가 없어요. 의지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주인이 시키는 대로, 주인이 하라고 하는 대로, 주인이 주는 것을 먹고 하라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또 팔려간 그 상황에서 또 다른 주인에게 넘겨 자기 몸이 속량되어지고 넘겨지더라도 사실은 주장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율법에 속한 것이 우리가 죄 아래 있는 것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죄 아래 있는 것이 죄에 속박되어진 죄의 노예 상태임을 말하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죄를 이겨낼 만한 힘이 우리 안에 없기 때문에 율법의 선한 그 요구를 들을 만한 능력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는요, <clears throat> 18절 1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속옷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니라. 예, 사람이요, 선을 행하기를 원해요. 선한 일을 하기를 원하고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고, 법이 없는 이방이라고 하더라도 다른 이들이 볼 때 선한 삶, 공의로운 삶, 공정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선을 행하기를 원한다라는 것만으로 칭찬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선을 행하는 의지가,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고 원함이 있고 의지가 있지만, 그러나 실상은 악을 행한다라는 거죠. 이것을 사도 바울은 내 속으로는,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마음의 법과 싸워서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여러분, 사실 이것이 예수 믿기 전에 유대교의 율법 아래에 또 죄의 영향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거지만, 이미 예수 믿고 난 이후 우리에게도 사실은 경험적으로 봤을 때 그대로 적용되어지는 말씀 아닙니까? 우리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을 순종하려고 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죄의 아래 죄의 육신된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우리들은 여전히 옛 습성이 남아 있어가지고 습관적으로 죄의 요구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그리스도 예수가 아니고서는 다 곤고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 곤고한 사람입니까? 마음으로 내가 원하는 거, 정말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싶은, 의로움을 이루고 싶고 공의를 이루고 싶은 이 마음이 있지만, 그러나 실상은 죄의 법, 사망의 법을 따라서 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 스스로를 바로 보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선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선하게 여길 수가 없는 것이죠. 요즘 근래에 그 손정우라고 하는 사람으로 인하여서 온 나라가 시끄럽습니다. 웰컴 투 비디오라는 그 세상에서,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제일 큰 아동학대 포르노물 사이트를 만들어서 거기서 수만 건씩 수십만 건씩 돈을 받고 아이들, 진짜 말도 안 되게 무슨 진짜 3살짜리 아이들, 뭐 2살짜리 아이들, 이 아이들을 저는 뭐 상상이 안 가는데 그런 뭐 착취, 성착취 포르노물을 만들어가지고 사람들한테 돈을 받고 판매를 하고 보여주고 했던 인물입니다. 예, 그래서 막 미국 전 세계적으로 그게 공분이 돼가지고 이 사람을 잡아서 이제 법의 심판을 받게 해야 되는데 이 전 세계적인 포르노물 사이트를 운영했던 이 제일 나쁜 놈이 누구였냐면 한국 사람 손정우라고 하는 한국 청년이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결국은 우리나라에서 잡혀가지고 우리나라 법원에서 딱 구속이 됐습니다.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때 미국 법원에서 이 죄인을 우리 미국 사람들한테도 미국 시민에게도 많은 해악을 끼쳤으니까 우리가 이를 신문하고 재판에 세우겠다. 인도해줘라. 법원 인도, 그러니까 범인 인도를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예, 한미 간에 여러분 그런 조약이 있어서 사실은 요청이 왔을 때 인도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나라 법원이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도 주권이 있는 나라라고 그거를 거절하고 우리나라 법대로 처벌을 했는데 고작 1년 8개월, 고작 1년 8개월 형량을 매기고 풀려났어요. 그 1년 8개월 살고 나온 건지 아니면 집행유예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나왔어요. 수감됐던 상태에서 나왔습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사실 우리나라 법이 되게 되게 죄 지은 사람들한테 관대하죠. 술 먹었다고 해서 주취감경해주고, 그때 정신이 없었다고 해서 심신미약으로, 술 먹은 거하고 심신미약하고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는데 뭐 이런 게 뭐 지금 시대에 사실은 의식하고 전혀 맞지 않는 그런 기준들이 있단 말이에요. 물론 그거를 재판하는 사람들이요, 여태까지 이제 이때까지 이제 선고나 공판이나 이런 기준에 따라서 했겠지만 너무 미달되는 거예요. 너무 말도 안 되는 일을 벌인 거죠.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이 비판하는 것이 그런 거잖아요. 야, 도대체 한국에서는 왜 이렇게 이 성착취물을 만드는 범인들이 많냐? 왜 이렇게 성범죄자들이 많냐? 걸려가지고 법의 심판을 받더라도 솜방망이 처벌, 1년 8개월 고작. 라면 두 봉다리 훔친 사람도 7년 8개월 받았는데 수십만 명 한테 이 포르노 사이트를 연결해주고 그것도 아이들 학대하는 거예요. 그것도 직접적인 이제 범죄 증거가 분명히 돼 있는 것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여성들과 아이들을 나락에 빠뜨린, 그래서 그 사람 때문에 생명을 끊은 사람도 있고 평생을 고통 속에 살아가는 아이들과 여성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 가족들이 있는데 그 사람 똑같이 그냥 1년 8개월 주고 마는 거죠. 이게 여러분 그래서 사실은 국제적으로 망신이 됐잖아요. 그 사람이 미국 법원에 인도됐으면 20년 이상 받았을 거예요. 예, 미국 법은 제가 전에 어떤 그 범죄자 이제 그 사람도 이제 성범죄자였는데 180년인가를 때리더라고요. 당신 구속 180년. 그럼 거의 이제 무기징역 종신형이잖아요. 죽을 때까지 감옥에 있으라는 얘기인데 왜 우리나라는 그런 게 안 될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법원이, 우리나라에서 그 법을 재판하는 사람들이요, 그 아무튼 법을 집행하는 분들이 선한 의지가 없어서 그렇습니까? 예, 착한 마음이 없어서 그렇습니까? 악에 대한 분노하는 마음이 없어서 그렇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의 어떤 인간의 한계를 분명히 여실히 드러내는 거죠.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것을 끊어내고 싶어요. 그래서 더 이상 한국 사회에 뭐 이런 음란함이나 이런 성적인 부도덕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고 싶어요. 하지만 그것을 끊어낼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곤고한 사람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직 이 사망의 상태에서 우리를 이끌어내실 분은 그래서 율법의 요구를 모두 이루신 그리스도 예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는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의 법 아래, 새로운 법 아래 들어갈 때입니다. 우리가 죄 아래 팔려서 죄 아래 구속되어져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구속되어져서 그리스도와 함께 날마다 동행하게 되어질 때 우리는 육신의 곤고한 상태, 율법에 속하여 죄 아래 팔린 이 어려움의 상태를 이겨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 안에 있게 될 때 우리가 마음으로 원하는 그 선한 일들을 온전히 이루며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늘 우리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아래 속하여서 오직 하나님의 법인 성령의 법을 믿음으로 따라 살기를 결단하시고 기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